안녕하세요. 채용 다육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시월 삼십일일, 시월의 마지막 날이에요. 어, 시월도 벌써 이렇게 훌쩍 시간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십일월이 되면, 어, 이 아이들도, 음, 지금보다 기온차를 느끼면서, 어, 더 예쁜 모습을, 어, 보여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어, 지금 오늘은 저희가 있는 곳은 이렇게 비가 오고 있어요. 토닥토닥 빗소리에, 어, 아주, 음, 상쾌한 그런 기분인데요. 어, 이렇게 밖에 몇 아이를 제가 꺼내놨어요. 빗물 먹으라고. 어, 그래서 빗물 좀 가을비 좀 실컷 먹고, 음, 건강해지라고, 어, 몇 아이 밖에다가 꺼내놨답니다. 여기 개나리가 맨날 요쪽 앞쪽에서만 요렇게 보고 있었는데요. 어머 세상에, 이렇게 보니까 여기 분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여기 오, 아주 신기해 죽겠어요. 여기 개나리를 제가, 어, 이렇게 키우면서 분지하는 모습을 지금 이렇게 처음 봐서 아주 신기하고 이쁘답니다. 롤롤하니 개나리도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여기 세 포트를 합식을 해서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라 아주 더, 어, 애착이 가고, 어, 정감이 가고, 어, 아주 예쁘답니다. 여기 아트델리가 지금 굉장히 많이 예뻐졌지요. 어제 제가 빗물 관수를 했는데, 어, 이렇게 아직, 음, 빗물도 안 털어주고, 어, 그런 상태라 이렇게 빗물이 고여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색감을 올리면서, 어, 보여주고 있고요. 어, 여기 실크베일, 실크베일도 지금 약간씩 색감을 올리고 있어요. 그죠? 음, 햇빛을 더 달달 달구면 더 예쁜 모습이 보일 건데, 어, 요렇게 지금, 어, 약간 그늘이 져 있어서, 어, 이렇게 요런, 여기까지 지금 색감을 올려줬고요. 음, 요쪽에 우리 쪼꼬미 아이들도 정말 정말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 아이스 핑키도 지금 색감을 많이 올렸죠. 어우, 아주 귀엽고 아주 예쁘답니다. 여기 션샤인 보세요. 션샤인도 이렇게 장미꽃같이 아주 예쁜, 아우 세상에 정말 예쁘죠. 아우 예뻐요. 여기 션샤인도 한번 기회 되시면 한번 키워보세요. 이렇게 정말 예쁘네요. 어, 이렇게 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합식을 해서, 어, 이렇게 심어주면 아우 꽃, 꽃꽂이한 것 같이 한, 참 예쁠 것 같아요.
여기 로조도 지금 이렇게 많이 색감을 올려줬어요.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로조도 참 멋지고 예쁜 아이랍니다. 그죠? 요쪽 아래 어, 수영금 좀 볼까요? 수영금도 지금 굉장히 많이 어, 색감을 올려주고요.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잘 음, 자라고 있습니다. 파이어필라가 이렇게 색감이 아주 짙게 들어오고 있는데 아, 요 모습 또한 아주 귀엽고 예쁘답니다. 요 아이는 로또예요. 다육이 이름이 로또예요. 저도 로또 한번 맞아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애플립스요. 여기 마돈나, 음, 음, 새로 데려온 우리 아가, 분가리안 아가들 눈도장 좀 다시 한번 찍고 가겠습니다. 여기 원종 마리아금이요. 원종 마리아금도 요 아이도 이렇게 철화로다가 또, 음, 엮일 것 같아요. 요 아이는 황제, 황제도 음, 세상에 색감이 어쩌면 이렇게 화려할까요? 요 아이도 좀 제가 한번 멋지게 한번 키워볼 거예요. 어, 통통하게, 음, 해서 아주 멋진 모습을 한번, 음, 보고 싶고요. 어, 나밀레라, 나밀레라도 지금 연두연두하고 초록초록하지만, 어, 요런 모습 또한 예쁘답니다. 로잘리나, 로잘리나도 지금 어제 제가 물관수를 살짝 해줬는데, 아, 아, 조금 물 먹은 반응을 보여주고 있네요. 조금 단단해졌어요. 여기 토스카넬리, 토스카넬리도 여기 이렇게, 아우, 여기 순 좀 보세요. 잎장 속에서 아주, 아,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백장미, 백장미도 제가, 어, 굉장히 갖고 싶고 키워보고 싶은 아이였었는데, 어, 요렇게 마야다육에서 제가 데려와서 아주 좋습니다. 여기 외종 분가리안 아이고요. 크리스, 크리스뷰티도 지금 굉장히, 어, 아주, 음, 뿌리를, 음, 예쁘게 엮여가면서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다육이를 지켜보고 있느라니 시간이 이렇게 가는데 오늘도 금요, 금요일이라 제가 아우 많이 바빠요. 하는 일이 있어서 어, 이렇게 오늘도 어, 짧게 영상을 어, 찍어 봅니다. 여기 플레임 좀 보세요. 아우 예쁘죠? 음, 여기 춘맹도 제가 어제 물관수를 듬뿍듬뿍 했어요. 여기 둥근 잎이 지후리대도 어, 하엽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요새 물갈, 물을 음, 적게 줘서 어, 이렇게 음, 줬고요. 음, 이쪽에도 이렇게 저희 다육 아가들이 지금 불바다가 돼가고 있어요. 아우, 굉장히 색감이 많이 울긋불긋 알록달록 어, 예뻐지고 있답니다. 어, 오늘도요 금요일인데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오늘도 최영옥 다육하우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